자, 이어서 가봅니다. 키르히호프의 법칙부터 진행해 봅니다. 자, 키르히호프의 법칙은 자, 제1법칙이 전류에 관한 법칙입니다. 자, 이것도 시험에 잘 나오는데요. 전류가 중요합니다. 우리 전기에서는 전기의 흐름, 이게 일단 중요하고 그 뒤에 전압이 세냐 적냐는 둘째 문제니까 전류 법칙이 제1법칙이라는 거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별거 없습니다. 들어간 만큼 반드시 나오게 돼 있다. 이게 전류 법칙이에요. 이렇게 뭐 세 개가 들어가면 반드시 얘를 밖으로 꺼내면 세 개가 나온다 이 얘기죠. 어떻게 세 개 들어갔는데 두 개만 나올 수도 없고 또 두 개 들어갔는데 세 개가 나올 수도 없다. 들어간 만큼 나오게 돼 있다. 이런 걸 의미합니다. 이렇게 들어보냈을 때 반드시 얘를 다 꺼내게 된다면 전류도 모두가 다 세 개가 나와야지 이렇게 두 개가 나오면 안 된다. 그 얘기죠. 자, 봅시다. 어떤 의미냐면 여기에서 이렇게 전류가 10A가 들어가게 되면 병렬로 지금 연결이 돼 있죠. 병렬 연결돼 있으면 이 둘이 전류가 나뉘어져서 흐르게 되죠. 그래서 여기에 만약에 7A가 이쪽으로 흘렀다는 게 확실하다면 이쪽 R1 쪽으로 흐르는 전류가 얼마냐 그러면 보나마나 얼마입니까? 여기 10이 들어가면 반드시 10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여기로는 3A가 나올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예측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겁니다. 어렵지 않죠. 전류 들어간 만큼 반드시 나와야 된다. 그 얘기고, 여기서 10A가 역시 나왔으면 반드시 이쪽으로도 10A가 그러면 흘러 들어가야 된다. 이것이 키르히호프의 제1법칙, 누구 법칙이라고요? 전류 법칙이다. 그리고 제2법칙이 전압 법칙입니다. 그래서 내용 자체는 뭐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렇게 루프를 형성하는 회로망에서 모든 기전력의 대수합은 전압 강하 대수합과 같다. 이런 게 이제 기전력이죠. 여기 전압원으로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이런 것들이 기전력인데, 그것들의 대수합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숫자 플러스 마이너스 문자 아무튼 더하기 빼기를 다 했을 때 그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에서는 그러면 전압 강하가 발생하겠죠. 저항에서. 이것도 사실은 어려운 내용은 아닌데요. 자, 어떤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10V 건전지, 3V, 6V, 5V 이렇게 있었다고 한번 해봅시다. 그리고 여긴 2옴 이렇게 저항이 있었다고 하면 잘 보시면 지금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죠. 긴 쪽이 플러스입니다.
여기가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여기는 마이너스 플러스, 여기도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되면서 전지가 지금 여러 개가 연결되어 있는데 여러분들 건전지 많이 써 보셨죠? 이렇게 돼 있으면 이런 식으로 연결한 것이, 즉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연결한 것이 우리가 순방향으로 제대로 연결한 거죠. 만약에 1.5V를 두 개를 이렇게 연결하면 3V가 되듯이 이렇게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되는 것이 순방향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여기 마이너스 플러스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오면 이거는 순방향이 아닌 방향으로 연결돼서 전압이 반대로 떨어지겠죠. 더해지는 게 아니라. 그래서 여기는 실제로는 3V 건전지를 썼어도 이 상황에서는 얘가 마이너스 3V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얘를 기준으로 했을 때 또 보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플러스, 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얘는 순방향으로 그대로 플러스 6V라고 얘기할 수 있고, 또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이런 순서로 가야 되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 이것도 순방향이네요. 이것도 플러스 5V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서 여기가 자 플러스 10V라고 했으면 플러스 10, 플러스 6, 플러스 5 이런 것들은 순방향이고 얘가 역방향이라고 이렇게 얘기한다면 그것들의 대수합 더하기 빼기 계산하면 됩니다. 그래서 플러스 다 더하면 21에서 3 빼란 얘기죠. 21에서 3 빼면 이제 이 기전력의 대수합은 18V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것이 전압 강하는 이제 여기서 발생하죠. 그럼 당연히 전압 강하의 값과 같아야 된다 그랬기 때문에 얘가 전체 이것들의 합이 18V면 여기에서 전압 강하도 18V가 되어야 된다 그 얘기라고요. 18V가 여기에 걸리겠죠. 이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런 법칙을 우리가 키르히호프의 제2법칙, 전압법칙, 알겠죠? 자, 오히려 이게 더 중요합니다. 제1법칙이 전류법칙, 제2법칙이 전압법칙, 이렇게 기억을 해 주십시오. 자, 이 정도 여러분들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방금 했던 대로 했고요. 자, 이번에는 이렇게 생긴 저항과 지금 여기 전압이 걸려져 있죠. 그럴 때 실제로 이 R1이라고 하는 저항 양단에 얼마만큼의 전압이 걸리는지를 내가 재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전압이나 전류를 우리가 재고 싶을 때 전류계와 전압계는 어떻게 우리가 연결해야 되는지를 한번 알아보자는 거죠. 자, 먼저 전류계부터 연결해 봅니다. 여기에 흐르는 이제 전류를 우리가 재야 되기 때문에, 자, 전류는 이 선을 타고 흐르죠. 그러니까 이 전류계를 이 선 속에다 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싹둑 자른 뒤에 연결하고 또 이쪽을 이쪽으로 연결해서, 그렇죠? 이쪽으로 이렇게 연결해서 전류가 실제로 이렇게 흘러나와서 이 전류계를 이렇게 통과해야 됩니다. 통과해야 돼요. 이렇게 접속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항과 이 전류계는 딱 보니까 직렬입니까? 병렬입니까? 여기가 지금 끊겨 있는 거예요. 이렇게 연결된 것은 이건 직렬입니까? 병렬입니까? 이건 직렬이에요. 직렬. 얘가 일렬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거죠. 옆에 있긴 하지만 이렇게 일렬로. 그래서 이 전류계는 전류가 흘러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저렇게 우리가 회로도로 조금 더 간략히 그리면 이 저항과 이렇게 직렬로 연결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건 암페어계, 그래서 지금 A를 쓴 거죠. 전류계. 자, 이걸 꼭 여러분 이론적으로 이해를 하면서 외워야지 그냥 전류계는 직렬, 전류계는 이러면 안 됩니다. 절대 안 돼요. 나중에 뭐하고 또 헷갈리게 됩니다. 이렇게 반드시 여러분 생각을 통해서 전류계는 이 저항과 직렬 연결해서 전류를 측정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럼 이번에는 이 저항 양단의 전압을 재고 싶을 때, 이 양단의 전압을 재고 싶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양단의 전압, 여기를 이렇게 찍어봐야 되겠죠. 그래서 양단의 전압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이 전압계 한쪽을 이쪽에다 연결하고 나머지 한쪽을 이쪽에다 연결해야 됩니다. 자, 그렇죠. 저항 양단, 양쪽 끝에 이렇게 연결하는데, 자, 이걸 잘 보시면 저항 R1이 있고요. 그거의 전압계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이 저항과 직렬입니까? 병렬입니까? 병렬이죠. 병렬. 여러분 병렬 우리가 전 시간에 했잖아요. 병렬로 연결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걸 조금 더 간략히 그려보면 이렇게 R1이라고 하는 저항이 있을 때 그것과 이렇게 병렬로 전압계를 연결해야 됩니다. 왜? 이 양쪽에 전압을 재야 되니까 여기 양쪽에다 이렇게 대야 되겠죠. 반드시 이렇게 그림을 통해서 여러분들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냥 외워서는 절대 안 됩니다. 그러면 확장성, 응용성을 가질 수가 없고 헷갈리게 돼요. 반드시 아, 전압은 이렇게 재야 되고 이것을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이 재려고 하는 저항과 병렬로 연결한다는 거 꼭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자, 이번에는 배율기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배율기는 뭘 배율기라고 하냐면, 자, 가져다가 놓고, 자, 이때 여기 100V의 전압을 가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자, 이 전압 강하 얼마 생길까요? 이 100V를 온통 이 R1이 다 받게 되니까 이 양단에도 당연히 전압이 100V가 걸리게 됩니다. 그 얘기는 전압 강하가 100V가 생긴다, 이렇게도 얘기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쪽에 양단에 이렇게 지금 전압계를 달았는데 100V가 저렇게 걸리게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 전압계도 지금 100V를 잴 수 있어야 되겠죠. 그렇죠? 자, 그런데 이런 일이 있다고 해봅시다. 여기에 이제 1000V의 직류 전압을 가했어요. 여기 1000V가 걸리겠죠, 당연히. 근데 우리는 이것을 이제 재려고 한번 해보니까 실제로 1000V인지를 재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얘를 딱 걸었는데 문제는 이 전압계는 최대 100V까지 잴 수밖에 없는 그런 전압계입니다. 근데 여기 1000V에다가 이렇게 전압을 딱 대버리면, 전압계를 대면 어떻게 될까요? 1000V가 당연히 걸릴 텐데 100V밖에 못 재는 전압계를 여기다 걸게 되면 얘가 1000V 걸리면서 빠방 이런 일이 생기겠죠. 문제가 생기겠죠. 그래서 아, 이것을 나는 100V짜리 지금 전압계밖에 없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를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자, 이 전압계 내부에도 자체 저항이 있다는 거죠. 전압계 내부에 스스로의 저항이 이렇게 15옴이 있는데 여기에다가 예를 들어서 자, 95옴짜리 저항을 얘와 직렬로 이렇게 한번 달아보자고요. 여기를 딱 끊어가지고 저항을 달아서 납땜으로 이렇게 연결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자, 여기에 지금 1000V를 걸려 있으면 이 저항에 지금 1000V가 걸려 있고, 이제는 아까와는 다른 상황이죠. 다른 상황이죠. 전압과 저항이, 전압계와 저항이, 얘는 내부 저항 15옴, 여기 95옴 있으니까 이제 전압이 분배가 됩니다. 여기에 전압이 분배가 돼요. 어떻게 분배됩니까? 전압은 저항에 비례하기 때문에 비례 배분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90과 10, 그래서 10과 90을 더한 뒤에 비례하니까 내 거 저항, 그리고 전체 전압 1000V를 곱해서 계산해 보니까 오, 여기엔 지금 100V가 그럼 걸리게 된다는 얘기고요. 그럼 여기에 걸리는 전압을 한번 구해보면 역시 비례 배분 10 더하기 90분의 내 거를 여기다 적고 전체 전압이 배분되니까 전체 전압을 곱해준 거죠. 그러니까 900V가 나오고 여기에는 900V가 걸려서 아하, 지금 원래 1000V를 걸렸지만 지금 이 전압계에는 얼마밖에 걸리지 않아요? 100V밖에 걸리지 않으면서 그 비율만큼을 이제 우리가 따로 계산해주면 이 전체 전압이 얼마인지를 알 수 있게 된다. 즉, 이 전압계에 무리가 가지 않으면서 1000V를 잴 수도 있다. 그 얘기라고요. 이렇게 전압계와 직렬로 연결한 이 전압계의 범위를 확대시키기 위해서 원래는 100V밖에 못 재지만 이젠 1000V도 잴 수 있는 상황이 된 거죠. 그 범위를 확대하기 위해서 달아놓은 이 저항을 배율기라고 합니다. 배율기. 이렇게 돼요. 아, 그때의 배율기. 그리고 전압계 내부 저항을 이제 RV라고 하고 그 배율기, 얘와 직렬로 연결한 배율기의 저항을 RM이라고 한다면, 즉 이 배율기는 전압계의 측정 범위를 확대시켜주고 배율기 저항값, 이것을 우리가 구해보면 얘 측정 범위를 10배 확대하면 이런 공식이 나옵니다. 10 빼기 1 거기에 전압계 내부 저항을 곱한 값, 그래서 9 내부 저항. 만약에 100배를 확대하고자 하면 이 배율기의 저항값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 100-1 내부 저항, 즉 99 내부 저항이 된다는 얘기죠. 99 내부 저항. 이걸 일반화해서 이거를 디테일하게 여러분 하기 곤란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여러분들 n배 확대한다는 공식을 아예 여기에 적용을 해버리면 10배일 때 10-1, 100배일 때 100-1이라면 n배 확대할 때는 n-1을 곱한 값을 여기 전압계의 내부 저항에다 곱해주면 된다는 거죠. 잘 나옵니다. 내가 100배 확대하고자 할 때는 100-1, 10배 확대하고자 할 때는 10-1의 전압계의 내부 저항을 곱한 값이 바로 배율기, 여기다가 달아주면 그렇게 확대해서 전압을 측정할 수 있게 된다. 그 얘기라고요. 특히 이 그림을 잘 보셔야 됩니다. 전압계와 얘는 직렬로 연결해서 전압을 배분시키는 거예요. 이거 많이 헷갈려들 하십니다. 접속하는 방법도 잘 기억을 해 두십시오. 자, 이번에는 분류기로 갑니다. 분류기. 분류기는 자, 우리 앞에서 전류계 어떻게 달았습니까? 이렇게 직렬로 달았죠. 이 저항과 직렬로 달아야 전류가 이렇게 얘를 타고 이렇게 나가면서 전류계를 측정할 수 있었죠. 그래서 이렇게 저항과 직렬로 연결하는 것이 전류계였습니다. 그렇죠? 요거였죠. 그래서 이걸 가져다가 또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이렇게 가져다가 자, 여기에다가 이제 1V짜리를 딱 놔서 잴 수 있었고요. 그랬더니 여기다가 10A가 흘렀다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그럼 여기다가 만약에 10V를 걸게 되면 전압과 전류는 비례하는 관계였죠. V는 IR에 의해서 전압과 전류는 비례하는 관계니까 얘 10배 올려주면 당연히 전류도 얼마? 10배니까 100A가 흐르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요것이 이 전류계가 나는 잴 수 있는 내 한도가 10A까지밖에 못 재 그랬는데 이런 상황에서 여기 전류계를 달아버리면 얘 어떻게 될까요? 빠방이 되겠죠. 문제가 생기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거 역시 전류계의 측정 범위를 확대하기 위해서 어디에다가 얘는 저항을 달아버리냐면 이 전류계의 내부 저항, 예를 들어서 얘를 15옴이라고 할 때 전류계와 병렬로 연결합니다. 저항 하나를. 이것을 바로 분류기라고 하는데 이 분류기는 이 전류계의 측정 범위를 역시 확대하기 위한 저항이었던 거예요. 자, 이것도 지금 이론들이 여러 가지가 우리 설명할 수 있지만 여기서는 핵심적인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알기 위해서 너무 군더더기 같은 그런 과정들은 확 생략하고요. 여기에는 결국 이 전류계의 내부 저항이 15옴이라면 그 15옴에다가 내가 10배 확대하고자 했을 때에는 10-1분의 1에 해당되는 값을 곱해서 계산한 저항을 여기에 달아두게 되면 얘를 요 배수만큼 확대할 수 있다는 거예요. 측정 범위를. 자, 그렇게 여러분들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에서는 이 전류의 범위를 확대하기 위해서, 즉 이쪽으로 더 많은 전류를 흘려버리면 되겠죠. 그 더 많은 전류를 흘려보내기 위한 이 저항을 분류기라고 하고, 공식이 아까 거하고 많이 흡사합니다. 뭐 여러 가지 이런 계산법에 의해서 이쪽에 더 많은 전류가 흘려주게 되면서, 자, 결론적으로 전류계의 측정 범위를 확대하기 위해서 전류계와 병렬로 연결한 저항을 분류기라고 하고, 이것을 만약에 이 분류기 저항값을 구하라 그러면 10배 확대하고자 하면 전류계 저항의 내부 저항 값에다가 10-1로 나눴다고 해요. 이거는. 또 만약 100배 확대하고자 한다면 내부 저항 RA에다가 100-1로 나누는 겁니다. 그러면 n배 확대하고자 할 때 공식화 해버리면 여기를 n-1분의 1, 즉 n-1로 나눠주는 거라고요. 뭐를? 전류계의 내부 저항을. 그러면 이 분류계와 아까 뭐였습니까? 분류계 말고 전압계에 직렬로 달았던 것이 뭐였습니까? 그것이 배율기였죠. 자, 우선 여기는 아무튼 병렬로 연결한다는 거 꼭 이거 주의하시고요. 지금 분류기와 배율기가 뭔가 연관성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정리를 해보면 배율기는 지금 이렇게 생긴 전압계에다가 얘 측정 범위를 확대하기 위해서 직렬로 달아주는 저항인데, 이것을 만약에 n배 확대하고자 할 때에는 요 내부 저항값에 n-1을 곱했죠. n-1. 그리고 이제 분류기는 뭐였냐면 분류기는 이 전류계에 병렬로 연결해서 얘 측정 범위를 확대해 주는 거였는데, 그렇죠? 그 분류기 저항값은 그러면 내가 n배 확대하고자 하면 여기는 내부 저항에 n-1을 곱했지만 얘는 내부 저항에 n-1로 나눠버린다는 얘기죠. 아하, 일관성이 있잖아요. 배율기는 n-1을 곱하고 분류기는 n배 확대할 때 n-1로 나눠버린 거죠. 자, 이걸 여러분들 기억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게 핵심 포인트. 여기에 다 들어있죠. 자, 이걸 이해가면서 반복해서 보시고요. 처음에는 이렇게 느린 속도로 좀 보시다가 반복할 때는 뭐 1.5배속, 2배속 이렇게 보면 반복만큼 중요한 학습이 어디 있습니까? 그렇죠? 여러분 그런 걸 잘 이용해서 공부해 보시고요. 자, 다음은 이제 Wheatstone bridge로 가봅니다. Wheatstone bridge는 이렇게 생긴 브릿지, 이렇게 다리 모양 생겼다 그래서 이걸 Wheatstone bridge라고 하고, 지금 여기 전압을 가한 거죠. 그리고 오호, 저항을 이렇게 꺾어서 또 저항 꺾어서 꺾어서 이렇게 연결했네요. 그리고 여기에 G라고 하는 것은 검류계, 전류를 검출하는 기구를 검류계라고 합니다. 이걸 딱 달아보니까 어떤 경우에는 여기에 전류가 흐르고 어떤 경우에는 여기가 전류가 안 흐르는데, 여기에 안 흐를 때의 특징, 이쪽에 전류가 흐르지 않을 때의 특징이 뭐냐면 마주보고 있는 이 두 저항의 곱이 여기 마주보고 있는 이 두 저항의 곱과 같으면 이쪽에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검류계 G에 흐르는 전류를 0으로 할 수 있는 회로, 이걸 우리가 휘트스톤 브릿지다 이렇게 얘기하고 어렵지 않습니다. 그때를 우리가 휘트스톤 브릿지가 평형이 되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방금 얘기했죠. 이거 문자로 외우지 말고 이 마주보고 있는 둘의 곱과 또 이 마주보고 있는 둘의 곱이 서로 같을 때 여기에 전류가 흐르지 않는 상황, 그걸 우리가 휘트스톤 브릿지 평형 상황이다, 평형 조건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전류가 흐르지 않을 어떤 저항값을 구하라 그러면 그냥 우리가 이 식을 이용해서 당연히 구해주면 되는 거죠. 평형 조건을 만족하는 미지, 응? 알지 가지 못하는 그런 저항값을 구하라 그러면 이 식에 의해서 만약에 x를 구하라 그러면 이거 p분의 QR 이러면 되죠. 그러니까 이걸 따로 식으로 외우지 말고 평형 조건을 이용하면 여러분들 알 수 있겠죠. 자, 여기 봅시다. 예를 들어서 다음과 같은 휘트스톤 브릿지가 있을 때 검류계 G에 전류가 흐르지 않을, 여기에 전류가 흐르지 않을 그런 X값을 구하라. 이 미지의 저항 얘를 구하라. 그럼 뭐라고요? 둘이 곱한 값 3x는 둘이 곱한 값 6이 12 이거니까 결국 x는 3으로 나눠줘서 4가 되겠죠. 이건 4, 5ohm이네. 이렇게 얼마나 쉽습니까? 쉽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어떤 저항이 있더라도 여기엔 전류가 이제 흐르지 않기 때문에 이건 의미가 없는 저항. 이거는 이제 없애버려도 된다는 얘기죠. 전류가 안 흐르는데 뭐 거기다 둡니까? 그렇죠? 이런 상황과 같은 상황이 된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자, 어렵지 않죠? 휘트스톤 브릿지. 자, 그래서 뭐 기출문제 한번 보면 그림에서 휘트스톤 브릿지 평형 조건이 뭐냐 그러면 여기 보기를 보니까 다 X를 기준으로 지금 보기를 만들었네요. 그러니까 마주보고 있는 XP하고 마주보고 있는 QR 이거니까 결국 X는 그러면 뭡니까? P분의 QR이 되겠죠? 뭐 이거 얼마나 쉽습니까? X는 P분의 QR 요거하고 같죠? 1번 X는 P분의 QR. 자, 이런 문제들이 나옵니다. 얼마나 쉬워요. 자, 할 수 있죠. 자, 회로의 검류계의 지시가 0일 때 저항 X는, 자, 이 검류계죠, 얘. 지시가 0이라는 얘기는 여기에 전류가 안 흐른다. 끝난 거네. 이 X값과 여기 15옴을 곱하고요. 그럼 10X가 되겠죠?
또 얘랑 얘랑 곱해주니까 40과 100을 곱하네요. 즉 100 곱하기 40이 같다. 이거 풀어주면 되지. 이거 약분하니까 x는 400이 되죠. 답은 4번입니다. 자, 이렇게 쉬운 문제들 이렇게 출제가 됐죠.